짜장면 사시겠구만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강원도 정선의 산골 농부 유만성입니다. 오늘은 그 무 작업을 하고 발 좀 씻으러 내려왔는데 그 개울에 그냥 내려왔습니다. 요 위에는 또 민가가 이렇게 보이고요. 여기는 뭐 기림산방이라고 정신수행도장입니다. 그리고 여기 물 깨끗한데 여기 와서 발 좀 씻으려고 하는데 저에게 또 이 행운이 하나 온 것 같습니다. 저 바로 옆쪽에 아주 상황버섯, 자연산 상황버섯이 아주 탐스럽게 있는 게 제 눈에 발견됐습니다. 이거는 아주 뽕나무가 이게 큽니다. 이건 뭐 한 100년도 넘은 것 같고요. 넘어져 갖고 그래도 이 생명의 꽃을 피우고 이 죽은 가지에서 요렇게 지금 상황이 달려 있습니다. 아, 제가 이거 상황을 발견했습니다. 아, 큽니다. 이거 굉장히 어떤 뭐 제 손바닥만하게 큰 정도로 이 안쪽으로도 깊게 패여 있고요. 이쪽에는 예쁜 새끼가 지금 자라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약은 아는 사람한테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우연찮게 숲을 헤치면서 이 계곡으로 들어왔는데 이런 좋은 상황버섯이 있습니다. 이 시원한 물과 함께 오늘 상황 한 뿌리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자, 이거는 좀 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안쪽을 좀 후벼 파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연장이라고 도라이바밖에 없고, 잘 안 됩니다. 잘 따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좀 흐려갖고 아우, 정말 단단하게 박혔네요. 아, 이거는 어디 지금 아유 씨.
이거는 제가 딴 뽕나무 상황버섯입니다. 아주 큽니다. 큰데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해서 어차피 이게 깨지 않고는 딸 수가 없어 갖고 깨면서 땄습니다. 아, 굉장히 오늘 뭐 이 귀한 상황버섯을 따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맑은 물과 좋은 공기와 사는 우리 강원도 정선, 아, 진짜 많은 것을 선물합니다. 뽕나무님 감사합니다.